콩나물하고 고기하고 해가지고 한번 맛을 보고 그 다음에 쌈하고 해서 원래 본 고기 맛을 한번 보는 거야. 밥 좀 넣고 고기 넣고. 단양 IC에서 2km 지점에 있는 동네 맛집 보람이네. 또 대강 양조장 바로 앞에 있는 집입니다. 들어가 볼까? 이야, <laughs> 벌써 나왔구나. 아, 전화를 해놨더니까 바로 나왔구나. 아, 이렇게 불백 메인. 야, 이거 무지개로 하나 나왔네. 이게 반찬이 하나하나 다 맛있다 그랬어. 콩나물하고 고기하고 해가지고 한번 맛을 보고 그 다음에 쌈하고 해서 원래 본 고기 맛을 한번 보는 거야. 콩나물하고 해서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. 바지 반찬 한번 먹어. 밥 좀 넣고 고기 넣고 콩나물 넣고 마늘 넣고. 누가 올려놓은 거 해보니까 반찬이 다 맛있다고. 야, 완성.
제일 맛있어. 저 매포 북단양 고개에서 가져왔어.
딱 그래가지고 돼지 불백 10,000원, 10,000원짜리. 찌개료는 9,000원, 칼국수 9,000원. 위에는 민박집. 하하, 다방이네, 다방. 다방. 2층은 민박, 1층에는 다방. 그 다음에 보람이네.